좀.
그러면 기본기 좀 해보고 서브 넣고 이제 게임 플레이 해.
네. 네.
경기도 나가보셨다 했죠?
네.
어. 서브 리시브가 되면 어, 누구랑 해도 게임 다 돼. 그래. 서브 좋고 리시브 어느 정도 되지. 준호야, 너 여기 가면 안 돼. 어, 드라이브. 응. 어, 그 포핸드 치는 거죠. 드라이브 아니고. 라켓이 약간 이렇게 어, 선생님 여기 꺾으라 하던가요?
아, 아니요.
아니죠. 약간 꺾어져 있고 위에서 어, 누르는 느낌 나거든. 여기 조금 펴고 조금 더 요렇게 요런 스윙 돼야 돼. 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 조금 더 내린다는 느낌 해야 돼. 이렇게 손목도 펴면서 이런, 이런 느낌으로 치지 말고 여기가 편안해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어, 스윙이 매끈하게 바뀌어요.
네.
조금 펴주고 이게 자꾸 이렇게 닫아져서 그래. 조금 열어주고 어, 조금 더 내려주고 어, 여기 내려 조금 더 내렸어.
네, 네.
뒤로 가지 말고 뒤로 가지 말고 좀 내린다는 느낌으로. 어. 뒤로 가지 말고 내려주고 뒤로 가지 말고 내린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래서 앞으로 나와줘야 돼. 그냥 나오니까 걸리거든.
아,
약간 이렇게 앞으로 나와주면서 쳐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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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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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경 풀어주고. 어, 어. 많이 걸리잖아요, 그죠? 응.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얘도 닫아져 있고 닫아져 있고 뒤로 갔다 오니까 어, 뒤로 갔다 오니까 내가 여기서 여기서 치려고 해도 이 스윙이 여기 나오면 얘가 떨어지잖아. 그렇게 떨어지니까 내가 눌러니까 이렇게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느낌으로 테이블 쪽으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으로.
평상시에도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지적을 많이 받거든요.
어, 어, 완전 떨어뜨리고 이렇게 많이 말려 있어.
손목 떨어뜨린다. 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하니까 여기 그러다가 들고 있으니까 들고 뒤로 가니까 이렇게 들어온다고. 펴서 그러니까 내 느낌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친다고.
네, 이런 느낌.
어, 그러면 칠 때 그렇게 안 돼요. 똑바로 되게 돼 있어. 내가 이렇게 해서 좀 편다 생각하면 표시가 안 나거든. 약간 펴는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소리가 어때? 그지? 어.
훨씬, 네.
그렇지. 또 펴고. 한번 치고 나면 내 원래대로 가니까 약간 내려, 내려서 펴주고. 강하게 안 쳐도 돼. 약간 조금씩 펴주고. 라켓 조금 더 펴주고. 뒤로 가지 말고 내리는 느낌으로. 응. 펴서, 펴서. 응.
아,
그렇지. 무슨 말인지 알죠? 저기로 한번 보내볼게요. 천천히. 여기서 저기로 보내볼게요.
저기요.
그러면 열어서 저 뒤쪽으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지. 어, 요런 느낌으로. 그렇지. 어. 지금 요렇게 돼. 나중에 한번 각 보세요. 그죠? 요 각을 만들어서 여기로 치면 되죠. 그렇지. 자, 멈춰있지 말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자, 낮게 펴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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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치고, 어, 여기로 칠 때도 닫지 말고, 두껍게 가진 상태에서 나오는 스윙을 여기로 보내주면 돼요. 어. 자, 하나하나씩 갈라볼게요. 저기 하나, 저쪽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손목 때문에 그런
어, 손목 다 닫혀서 그래. 닫혀 있어가지고. 닫혀 있어가지고. 처지고 닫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돼. 어. 내 생각에 이렇게 치는 느낌. 조금 까는 게.
네, 까서 치고.
그렇지. 어, 까서. 그런데 나중에 영상 한번 보세요. 나는 분명히 이렇게 들었는데 칠 때 이렇게 안 쳐. 올 때 바로, 아니, 그렇게 돼. 그러니까 고칠 때는 격하게. 어, 내가 조금 하면 표시가 안 나거든. 전에 하고 똑같이 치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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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이런 느낌으로. 어, 천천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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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윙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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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렇지. 힘, 힘 빼고, 그렇지. 좋아요. 어. 요 각, 요, 요 정도로 했어. 너무 강하게 치지 말고. 몇 포인트?
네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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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움직이게 해줄게요. 오른발, 오른발, 왼발, 그렇지. 왼발, 발, 그렇지. 오른발, 왼발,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어, 어. 너무 그, 어, 어.
너무 뻗는 경향이
어, 이대로 뻗으면서 초보 때, 초보들 하는 쇼트. 이걸 약간, 약간은 요렇게 나와주는 거야. 크로스니까 요렇게 시작해서 끝이 저기 끝으로 가야 돼. 지금은 스트레이트 할 땐 그대로 하면 되거든. 크로스 할 때는 얘 끝이 약간 나와줘야 돼. 응.
드라이브 걸듯이 그냥 조금 건다는 생각만 가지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지금은 그냥 푸시 느낌으로 하거든. 그렇지. 또 앞으로, 또 힘 빼고 조금 낮게. 위에 멈춰있지 말고 내려야 돼. 앞으로. 더, 더. 이거까지 들어갔죠? 쇼트 안 해요? 이렇게 쇼트 했잖아요.
맨 쇼트만 해요.
쇼트만 해요. 아.
그러니까 처음 할 때 자세를 좀 이상하게 했어가지고.
아, 다른 데 배웠어요.
네.
아. 약간 나와주면 돼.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어. 어. 그렇지. 그래, 이제, 지금 이제 여기에 고급, 고급 쇼트로 바뀌어야 돼. 아예 그 혜선이 하는 것처럼 초보 될 때.
맨 쇼트만.
어. 그리고 중심이 칠 때 주저앉거든. 주저앉지 말고, 이렇게 기마 자세로 딱 내려. 그렇지. 골반에 힘을 딱 주고, 약간 배꼽에 코어 힘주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는 상하 유동이 되면 안 돼. 공이 왼쪽으로 가면 왼발에 중심 가면서 이렇게 해야 돼. 오른쪽은 오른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지금은 쓸 때 주저앉거든.
에, 에, 에.
어, 주저앉으면 안 돼. 높이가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돼야 돼. 어. 스윙 쭉 나오면서 어, 그렇지. 주저앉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쳐야 돼. 그대로. 자, 중심만 한쪽에 중심만 가둬야 돼. 자, 오른쪽 중심, 오른쪽 중심, 오른쪽 중심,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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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앞으로. 자, 올린, 돌린다 생각하지 말고 나와준다는 느낌이에요.
그냥 나와준다고.
어, 이렇게 좀 뽑아준다는 느낌. 자, 앞으로, 앞으로. 옆으로 돌리지 말고 앞으로. 그렇지. 어. 어. 위에 탑에서 멈춰 있으면 안 돼. 여기에 멈춰 있거든. 이렇게 하고 여기 멈춰 있고 이렇게 좀 늦어진다. 이렇게 치고 내가 천천히 나와줘야 돼. 잔발할 때 나와 있어야 돼. 이렇게 나와줘야 돼. 라켓이. 어. 두 잔발, 그렇지. 보내주고 잔발하고 나와주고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어. 잔발해야지. 하고 잔발해줘야 돼. 위에 나갔는 데에서 멈춰있으면 안 돼. 그렇지. 나와줘야 돼. 그렇지. 좋아. 이제 스윙 좀 나아졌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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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투. 그렇지. 투. 미들, 미들. 그렇지. 그렇지. 투. 그렇지. 투. 그렇지.
아, 이렇게 오는 코스도 또 처음 타다 보니까 되게 생소한데
아, 그래요. 어. 처음에, 처음에 하면, 어, 기초 때는 선생님들이 딱 발맞게 치기 좋게 해주잖아요. 그죠? 그리고 몸보다도 이 넘기는 게 해야 되는데, 어, 그걸 할 줄 알면 몸을 같이 해줘야 되고, 한 곳에 오는 게 처리가 잘 되면 이 반쪽 백사이드 안에서 이걸 다 활용할 수 있어야 되고, 좌우도 있을 것이고 전후도 있을 것이고, 지금은 이제 좌우로만 했어요. 그죠? 여기 아까도 돌리고 봤잖아요. 무조건 들어가는 거지. 경기하거나 다른 사람들하고 칠 때도 정확하게 안 오잖아. 내가 이걸 넘길 줄 알면 그 다음 걸 단계를 해줘야 돼. 어, 햇선이 벌써 이것도 하는데. <laughs> 어, 잘해요.
진짜 빨리 늘더라고요.
운동신경이 좋아요. 그리고 열심히 해. 잘 따라해. 그리고 백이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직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옆으로 비키지 말고 조금 앞으로. 그 권승이한테 알려줘. 두 개, 자, 포핸드 두 개, 백핸드 한 개. 포도, 포 그만 쳐도 돼. 약간 드라이브를 해도 돼. 드라이브 할 때는, 맹공 드라이브 할 때는 시, 지금 열두 시, 한 시, 두 시 있잖아요. 그죠? 세 시 말고 두 시쯤으로 건다고 생각하고 라켓각을 약간 줄여서. 뭐 작으면 자, 두, 그렇지. 어. 자, 드라이브, 드라이브 두 개, 백핸드 하나. 그렇지. 투, 투, 투. 그렇지. 옆으로 비키지 말고 앞으로. 어, 이걸 돌리려고 이렇게 돌리면 안 되고 왼발에 힘을 주면서 스윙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줘야 돼. 앞으로 보내줘야 돼. 앞으로. 돌리면 공이 안 나가요, 드라이브는. 앞으로 나가줘야 돼. 드라이브 할 때 툭, 툭, 이렇게. 어. 왼발에 힘주면서 툭 나가줘야 돼. 자, 드라이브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툭, 툭. 어, 괜찮아. 볼 다 뽑아. 어, 지금 백핸드하고 포핸드 갈 때 아까 이렇게 자꾸 다치거든요. 지금 쭉 열어 기다려. 드라이브 스윙은 좋아요. 그리고 맹공인데 너무 내릴 필요는 없어, 맹공은. 그리고 약간 뒤, 그렇지. 뒤로 뺐다가 뒤로 뺐다가 뒷 느낌. 툭, 툭, 살짝 편하게 하면. 어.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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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툭, 툭, 앞으로. 어, 앞으로. 백핸드를 앞으로. 그렇게 흘러내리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길어버리니까 공이 안 나가고 흘러내리는 거야. 이렇게 나가고 왼발에 올리고 이렇게 나가지고 뽑아주고 툭. 스윙은 이렇게 하는 거지만 이렇게 가지고 툭, 툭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죠? 어, 왼발에 힘주고 툭, 툭. 아, 민혜야, 아이스크림 너무 툭. 다시. 자, 툭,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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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탁 나가지고 툭, 툭, 툭. 그렇지. 셔츠 지금 잘했어요. 그렇지. 이런 느낌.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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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어, 백핸드 지금처럼, 지금처럼.
오늘 혹시 저녁에 식사 어떻게 하세요?
식사할까요?
괜찮으시면
네네. 백핸드 두 개하고, 이제는 백핸드 두 개하고 포핸드 하나. 어, 백핸드 지금처럼. 아까 처음에 했던 거랑 지금 거랑 한 중간 정도 한다고 생각해. 앞으로 툭. 드라이브 하나, 하나, 둘, 잔발. 하나, 하나, 둘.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자, 자, 기다려. 툭. 그렇지. 툭, 툭. 기다려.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자, 툭, 툭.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툭. 기다려. 그렇지. 툭, 툭. 기다려. 툭, 툭. 그렇지. 어. 좋아요. 백핸드, 어, 포에서 백핸드 전환할 때도 마찬가지고, 아까 두 개, 한 개 했잖아요. 그죠? 하나, 둘, 하나, 둘 했잖아. 그럼 여기를 바로 나오지 말고 약간 기다려서 해주는 느낌. 지금 이제 백핸드 두 발 여기 오면 바로 오지 말고 골반을 살짝 열고 이렇게 하면 볼을 안게 돼요. 지금 그렇게 해서 내가 식스 잡아주고 치는 거야. 자세가 좋네. 자세 좋아요. 커트볼 드라이브 하는 거야. 커트볼 드라이브. 임팩트 때 내가 내가 강하게 칠 때는 힘을 주는 게 스윙 스피드에 따라서 내가 포핸드 드라이브든 이러면 약해가고, 강하게 할 때는 스윙을 딱 빠르게 해주면 세진다, 그죠? 약하게 한 바퀴 이렇게 힘 풀고 풀었다가 임팩트 될 때 스윙을 빠르게 하면서 딱 갖고 온다 생각하고. 그렇지. 자, 낮췄다가 그렇지. 어, 자, 채주면서 낮까지. 그렇지. 기다렸다가 어, 하나, 둘. 그렇지. 지금처럼 안 기다렸다가 어. 그렇지. 자, 그렇지. 착 묻혀줘. 그렇지. 어, 하나, 둘. 오. 잘하네요. 커트 드라이브 하면 스윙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조금 더 강하게 하면 회전이 더 많아져. 강하게 안 해도, 아까 제가 강하게 한다는 표현은 회전 스피드를 말하는 거예요. 강하게 안 해도 회전, 회전량을 더 주는 연습을 당겨주는 거죠.
혹시 진입생님 하시나요?
백드라이브. 어, 어, 예, 잘해.
맨날 매번 같이 하시나요?
맞아. 일단 잘해.
백드라이브를 아직 안 배웠어요.
아, 백스윙.
그러니까 대충은 배웠는데,
어택으로.
그러니까 느낌, 그러니까 대충 한 번은 배웠는데 파드라이브가 처음 배울 때 면이 이래갖고 너무 얇아가지고 두껍게 다 바꾼다고 포만 집중적으로 많이 해가지고.
음. 어, 안으로 닫혀 있을 거야. 어, 어, 어. 아, 백이 오히려 더 잘 나올 수 있어요. 그립적으로. 그러면 포 드라이브만 할까요?
어, 아니요, 백 한번 알려주시면.
백 드라이브 한 번에, 어. 그립 자체가 백 그립이거든.
네.
이게 안으로 말려있는 게 백 그립이거든요. 백이 더 잘 나올 수 있어요. 백 그립하고 포핸드 드라이브 할 때 내가 이걸 약간 요렇게 두껍게 어, 조금 여는 느낌으로 해서 갖고 와주면, 그러니까 약간 기다려주면 된다고.
열로.
그리고 허리를, 허리가 아니라 이 골반을 잘 이용해. 골반을 이렇게 잡는 연습. 어. 백 그립 할 때는 이렇게 되고, 포 드라이브 할 때 골반을 살짝 열면서 맹공할 때 이렇게 해주고, 낮출 때, 커트볼 할 때는 낮춰주면서 딱 해요. 그러면 안 밀려요. 그냥 하면 밀리거든요.
확실히 그나마 이제 하체를 조금씩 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어, 하체를 써야 돼.
근데 이제 이게 안 되니까 이제 김원 코치님도 안 되니까 쓰면 안 되니까 일단은 돌리는 것만 집중적으로 많이 했어요.
어, 어, 어.
네.
왼쪽, 왼쪽 낮추고. 어. 그렇지, 그렇지. 라켓 끝을 내려가. 일단 배운 대로 한번 해보고 제가 계속.
네.
어, 이것도 그러니까 아까 쇼트가 지금 백드라이브 지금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아까 나간 거거든. 얘도 지금 흘러내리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거를 이렇게 쿵다지 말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뽑아줘야 돼. 임팩트 잴 때 뽑으면서 올라와줘야 돼. 그러면, 어, 그러면서 하면 임팩트 때 힘 딱 주면 얘가 딱 얘, 얘 오는 가속 때문에 얘가 쫙 올라오는 거거든. 근데 얘는 여기 임팩트를 못 주면서 이렇게 옆으로 튀니까 공이 안 나가는 거야. 커트공이니까 위로 이겨내는 스윙이 있어야 돼. 이겨내는 스윙, 이겨내는 스윙, 이겨내는 스윙 하면서 탁 올라와야 돼.
안 그래도 백드라이브 처음 레슨했을 때 역스윙을 자꾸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현주 씨가.
응. 어, 어, 어. 비켜봐, 비켜봐. 어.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 얇게 가기만 하는 거예요.
어, 어. 여기는 안 가네, 그렇지? 안 와도 돼. 이렇게 나가야 돼. 이렇게 했다가 뽑아주면서 여기서 뽑아주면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오지 말고. 어. 자, 어, 자, 하나, 둘. 더 기다렸다가, 어, 자, 어. 아까 쇼트 할 때도 그렇고 백 할 때도 그렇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주저앉거든. 주저앉지 말고 맹공도 마찬가지지만 커트공도 이렇게 낮췄다가 얘를 오히려 배를 약간 앞으로 보내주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해줘야 돼. 이렇게 주저앉지 말고. 어, 자, 힘 빼고 다시 주고 힘 빼고 어, 착 해주고 밑으로 더 스윙을 하려 하지 말고. 어, 여, 여기에서 한 이 정도는 다 불필요한 동작이야. 내가 하기 전에 여기가 잘 돼야 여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는 못 잡아주고 힘이 있고 힘으로 하려고 임팩트 되고 난 다음에 힘으로 하려고 그래.
제끼기만 이래가지고.
어, 이렇게 그냥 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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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잡아주고 더 위로. 그렇지, 더, 더 잡아주고. 어, 더. 그렇지, 더. 어, 더. 더, 더 기다려야 돼. 그렇지, 더 기다려주고, 자. 그렇지, 흘러내리지 않게, 자. 자, 기다리고. 더 기다리고. 더, 더 기다리고. 그렇지. 조금 풀리긴 하는데. 조금 쉬었다가.
네, 알겠습니다.
공 잘 안 감고 제가 또 그 다음에 서브 알려드릴게요.
네.